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예, 나주 이제 혁신도시를 빠져나온 외곽입니다. 오늘 그 나주 농업기술원 분들과 심도 있는 논의, 이 벼에 관해서 특히 이제 새청무라는 이 품종에 관해서 오늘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새청무를 품종 육성하신 분도 <laughs> 신 박사님도 오늘 만났고, 뭐 겉으로 보기에는 저는 소위 이런 표현이 뭐 한데 농감님인 줄 알았습니다. 농장을 감독하시는 분. <laughs> 너무 끊고 이제 관리를 안 하신 듯 보여서 그런데 참 그런 분들이 알짜배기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영광이었습니다, 저로서는. 그래서 이제 신품종에 관한 그리고 새청무의 히스토리에 관한 얘기들도 많이 들었습니다. 청무라는 게 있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얘기도 있었고, 우리 소위 찬밥 있지 않습니까? 식은밥에 관한 앞으로 그 발전 방안, 그리고 쌀 품질이 이제 조금 남쪽 지방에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이제 개선할 수 있는 방안, 그래서 이제 콤바인에 부착해서 수분과 질소 함량을 좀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아직까지는 좀 그렇습니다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심도 있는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쌀 산업이 어떻게 하면은 더욱 발전하고, 그리고 농민과 농촌분들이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쪽으로도 심도 있는 얘기들을 나눴습니다. 저는 이제 항시 이렇게 진흥청 분들을 그리고 도움분들 만나면은 가슴이 뜁니다. <laughs> 지금 많이 뛰어서는 안 되는데 이제는 좀 쉬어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그 제 은사님 중에 한 분이 본인이 이제 그 현직에 몸 담고 계시는 데서는 조금 덜한데, 원래 이제 열심히 열정적으로 연구하던 데 가니까 거기는 더 열심히 하니까 이제 가슴이 뛰어서 뭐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출근을 하시다가 <laughs> 병이 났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그게 우리 그 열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나라가 발전을 해왔고 또 발전하는 것 같은데, 우리 이제 농업기술자뿐만이 아니고 많은 이제 연구자분들이 오늘 제가 느낀 게 제대로 대우를 못 받고 있다 하는 걸 느꼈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참 아무리 공무원이지만 공무원이라도 조금 거기 본인의 그 성과에 대한 일부라도 적어도 10%라도 혜택이 갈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앞으로 그 입법을 통해서라도 하든지 아니면 시행령을 통해서라도 하든지 기관장 재량으로 하든지 이런 방안들을 한번 마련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은 혹시 거기에 관여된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결국은 공무원분들이 본인의 그 좋은 머리들을 열정을 갖고 뭔가 성과를 내면 거기에 당연한 혜택이 크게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더 열정적으로 하고 우리 국가와 민족을 살리는 데 또 기여도 합니다. 그냥 평준화 시켜서 똑같이 성과 내나 안 내나 그런 식으로 가버리면 좀 그렇거든요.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다들 고생하시지만 더 이제 소위 죽기 살기로 또 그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한 그 성과에 대한 보답은 보상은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그 토론을 어떻게 보면 미니 심포지엄 형태는 아니지만 미니 토론 형태로 이제 장장 2시간 이상 심오한 <laughs> 협의회를 마쳤습니다.
낙석 지역입니다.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약 5km 앞 우회전하세요.
여기 80km니까 조금 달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4월 19일 4.19네요. 문화교육특구 광주 남구네요. 여기는 정말 신록의 계절입니다. 어제 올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4월은 참말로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잔인한 달입니다. 놀기 좋은데 <laughs>
이어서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 중간고사 기간이 지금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참 이 평가 안 받고 살 수 있는 사회가 <laughs> <laughs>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학생들은 이제 그런 생각할 건데 참 피해갈 수 없는 과정이다 보니까 안 됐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개인 국민소득이 6만 불 이상 되는 시대, 그 시대가 오면은 그렇게 이렇게 치열하게 살지는 않아도 되지 않을까. 정말로 자기 하고 싶은 전공 맞춰서 그렇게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만, 아직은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laughs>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대촌육교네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지산제라고 되어 있네요. 광주시립미술원이 오른쪽에 있고요. 이제 광주시로 접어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건 이제 60km입니다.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이 광주는 참 잘 되어 있는 게 이 지하도로, 이게 창원시 몇 킬로, <laughs> 몇 킬로 하니까 아시겠나요? 창원시도 그렇거든요. 이 지하도로가 참 잘 되어 있더라고요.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근데 이게 지난번처럼 비가 많이 왔을 때 정말 위험했지 않습니까? 참 인명사고도 많이 났는데 하여튼 그런 것만 문제가 없다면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이 220km 앞이네요.
약 1km 앞 제2순환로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저는 이제 도시고속도로를 올려서 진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순천, 광양을 거쳐서 어제 이제 ACC 호텔에서 잠을 잤는데 11시에 취침을 시작했는데 2시 안 돼서 깨가지고 새벽 그러니까 한 3시간도 깊이 못 잤습니다. 다른 데 가면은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술을 안 마셔서 그런가. <laughs> 저는 술을 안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술 마시고 푹 주무시는 분도 계시는데 지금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입장이고 좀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사람 술을 마시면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그 긴장의 끈을 늦추고 그런 게 필요한데, 저는 지금 뭐 신장이 좀 그렇다 보니까 마시긴 하는데, 일단 저는 이상 술을 마시면 기억력이 아주 둔화되더라고요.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떤 분들은 술을 마셔도 기억력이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야, 이게 원래 머리가 더 좋은데 그 정도로 술을 마시고도 조금 안 좋아졌어도 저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니냐, 아니면은 뭐냐, <laughs> 뭐 알코올하고 관계없이 그렇게 기억력이 좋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약 700m 앞 효덕교차로에서 문흥IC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광주 CGI 센터도 있고 월드컵 경기장도 있고 그러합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제는 이제 전남대학교 제가 반년간 살았던 용봉동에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다녀왔습니다.
약 300m 앞 두 번째 도로에서 문흥IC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 길이 땜빵 해놓은 데가 너무 많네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노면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약 300m 앞 문흥IC 지원교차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문흥 IC 지원교차로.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약 600m 앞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시속 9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우측에 저하고 같은 코너 아니에요?
약 600m 앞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야, 정말 산이 푸릅니다. 푸른색, 연푸른색 다 멋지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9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2km 앞 소태 톨게이트입니다.
약 1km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아침에 일로 왔던 데네요. 쓰레기차 뒤에 따라가니까 냄새는 조금 나네요. 창문을 열어놨는데 앞에 차가 쓰레기차입니다.
약 500m 앞 대전, 서광주 방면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아, 5.18 국립묘지하고 망월동이 우측으로 가네요.
잠시 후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300m 앞 순천 고서분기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 순천 담양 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면 전주 용봉으로 갑니다.
약 2km 앞 동광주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예, 동광주 톨게이트라고 합니다.
벽면에 보면 절개지죠. 저기 등나무들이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등나무를 심어 놓으면은 장점이 피복이 빨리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1년 만에 거의 뭐 한 5, 6m씩 7, 8m까지 넝쿨이 퍼지니까.
약 1km 앞 동광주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옆에 코나 또 가네. 뭐 코나 친한 친구라 해야 되나 형제라 해야 되나, 하여튼 같이 갑니다. <laughs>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약 2km 앞 고서JC에서 순천, 철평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이제 광주를 빠져나왔습니다. 빠져나오고 이제 순천 쪽으로 갑니다. 아마 10년 안에는 도로가 획기적으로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대신에 차들이 자율주행으로 다 바뀌어 있을 겁니다. 10년 지나면. 그게 좀 차이가 날 거고, 거의 지금보다는 전기차가 지금 보급이 한 1% 조금 넘나요?
약 1km 앞 순천, 철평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그런데 아마 2034년 이쯤 되면은 전기차 보급이 한 승용차는 50%까지 갈 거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럴지 안 그럴지 <laughs> 또 한번 지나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laughs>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빨리 갈 이유 없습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와서 그만하려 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순천 쪽을 지나가면서 이 봄의 정취를 조금 느끼실 수 있도록 너무 빨리 지나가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 속도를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 예, 뭐 이 정도 하면 보시기에 아마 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순천이 64km 남았네요. 조금 오늘 금요일 지금 오후입니다만 좀 많이 한가합니다. 이 차들이 차량 통행이 좀 많이 적습니다.
제가 볼 때는 경기 상황을 보려고 하면 주말 나들이객 있지 않습니까? 주말 나들이 객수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경기가 활황이고 좋으면 주말 나들이객이 북적북적 넘쳐나고, 경기가 불황이다 보면 이제 주말에 나들이객이 훨씬 줄어듭니다. 제가 60년 동안 살아오면서 이제 뭐 체득한, 뭐 다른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결과가 그렇더라고요. 이 저수지는 한국농어촌공사에서 관리하는 게 그 절반 이상일 겁니다. 아마 여기가 오른쪽에 농어촌공사에서 관리하는 저수지라고 푯말이 붙어 있어서 말씀드려봅니다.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한국농어촌공사 본부가 본사라고 해야 되죠. 본사가 나주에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또 그러하기도 합니다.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자, 이제 촬영은 여기서 클로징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주말 되세요.